문현 푸르지오 트레시엘은 급성장하는 부산 경제 중심지로 높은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문현동은 부산의 금융 중심지인 문현 금융단지와 가까워 상업적 활발한 지역으로 투자 잠재력이 큽니다. 향후 부산의 주요 비즈니스 지역으로서 개발 계획과 함께 경제적 가치 상승 예상이 되고요. 교통, 상업, 교육, 문화 등 다양한 인프라가 완비되어 있어 실거주뿐만 아니라 임대 수익에도 유리하겠습니다. 서면, 광안리 등 주요 상권과 가까워 고정적인 수요를 기대할 수 있어요. 미래 개발 가능성이 높아요. 문현동 주변의 개발 프로젝트가 계속 진행 중이며 특히 재개발 및 재건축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 지역 가치 상승 가능성 높고요. 향후 부산 교통망 확장 계획이 있어 교통 편의성이 더욱 강화될 예정. 상업시설과 주거공간의 균형 잡힌 혼합형 아파트 단지로 다양한 목적의 투자가 가능해요. 임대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하며 특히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이 되겠어요. 푸르지오 브랜드 프리미엄이 있겠지요. 푸르지오는 신뢰성과 품격을 갖춘 브랜드로 브랜드 가치가 높아 시장 가치를 보장하고요. 푸르지오의 특화된 고급 설계와 친환경 시스템은 더욱 안정적인 시세 상승을 이끌 가능성이 있어요. 결론은 문현 푸르지오 트레시엘은 입지와 미래 성장성을 고려할 때 안정적인 투자처로 실거주와 임대 모두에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